김병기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열여섯 명의 신임 원내부대표를 내정했다. 김 원내대표는 십오일 오전 서울 여의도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원내대표 비서실장에 이기헌 의원, 신설된 원내대표 지원실장에는 윤종군 의원 등을 임명했다. 원내대변인은 김현정, 문금주, 백승아 의원이 맡는다. 원내부 대표단으로는 신설한 민생부 대표의 김남근 의원을 지명한 것을 비롯해 김기표, 김문수, 김영환, 김준혁, 권향엽, 문대림, 박용갑, 박홍배, 오세희, 이건태, 이성윤, 이훈기, 전진숙, 조인철, 채현일 의원 등을 원내부 대표로 발표했다. 이날 발표한 원내부 대표단은 모두 초선 의원으로 꾸려졌다. 이들은 의원총회 의결을 거쳐 임명된다. 김 원내대표는 인선에서 첫 번째로 고려한 것은 전문성과 능력이라며 상임위를 비롯해 선정된 분야에서 전문성을 갖추고 더 나은 방안을 만들고 실현할 수 있는 인망과 능력을 갖춘 분들을 선정했다라고 밝혔다. 이어 대한민국이 현재 직면한 상황이 결코 녹록하지 않아서 지금부터 육 개월이 개혁의 골든타임인 상황에서 당면한 현안을 빠르게 해결하기 위해 국정 이해도가 필수적이라며 지역과 소속 상임위원회, 비례대표 의원들까지 고려해 인선했다라고 했다. 앞서 김 원내대표는 지난주 수석직에 대해선 먼저 인선을 발표했다. 원내운영수석과 원내정책수석으로 재선의 문진석, 허영 의원을 각각 선임했다. 김 원내대표가 직접 신설한 직책인 원내소통수석부대표에는 재선 박상혁 의원이 내정됐다.